끝내주게 잘하는 거야. 근데 얘 또 가서 또 거기가 상관없어.
떠나는 이몸보다 슬프지 않으리.
앵콜!
진짜 잘하지.
앵콜!
노래 엄청 잘하네.
어쩌면 이 노래를 하는지 너무 잘하는 거야.
어. 어, 너무.
아니 아니 그만해.
야, 성순아, 네가 그 음악이 맞는다.
아, 그래?
맞네.
분위기가 너무 많다.
맞지.
음정이 맞아.
아, 그래? 내가 이제 이 노래를 불러봐야겠어.
그 노래 부를 때 엉덩이만 좀 집어넣고 해. <laughs>
성순 18번.
아야, 어저께 완전히 폼을 잡고 하는데 내가 뒤에서
성순 18번.
응.
흉내냈다니까.
난 그래서 제 그 남자 동창 걔 이름도 모르는데 그 딜라일라에 내가 뿅 간 거 아니야.
정근이.
그러고 동근이 너무 잘해갖고 있지.
왜? 걔 진짜 노래 잘해.
내가 그 관광버스에서 어머 저 사람 누구야, 저 사람 누구야.
걔는
어? 한 번 더 만났으면 그 남자한테 갈 뻔 알았다니까.
걔보다 더 잘해.
내가 따라갈 뻔 알았다니까.
왜 어디서?
야,
내가 한번 쟤
노래 여자의 일생 해봐봐.
여자
누가 너 여자
하나 이렇게 해봐 이거.
아이, 이거 불러.
일생이야.
나 사진 찍게.
야, 여자 일생 빨리.
야,
빨리 가서 해.
나 이거 찍어야 돼.
내가 찍어줄게.
진짜 진짜 얼른 해봐.
아, 찍어야 돼.
내가 찍어줄게.
아, 뭘 찍어? 야 보고 찍으라 그래. 얼른 얼른 해봐.
아, 나 이 정도는 찍을 줄 알아.
아이, 하잖아.
빨리 니 거 해. 아니 니 거 니가 해. 빨리. 얼른.
아니, 목 아파서 안 되는데. 내가 또 사줄게.
맨날 안 되잖아.
소주 한 잔 먹어야 되지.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와, 댄서 좋고.
말 한마디 못하고
아싸, 아싸.
기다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여기서 우리 미쳤다 이걸 다
보냅니다.
자.
여자의 일생.
아니야.
야, 아까 보니까 냄새 안 나고 좋다.
어?
냄새도 안 나고 좋아.
아니 마이크도 더 좋네.
여기가 더 좋네.
거기보다 훨씬 낫다.
아니 거기는 어제 엄청 공기가 안 좋더라.
그거 이거를 가져가서
너 누워있는 사람 다 찍힌다.
어, 그래?
방에 들어가 있어.
내 다리 찍어, 이 날씬이.
야야야, 이리 와서 이 다리만 찍어.
날씬이.
그래갖고 그냥
내 얼굴을 하지 마.
어, 나도 해봐.
그래, 누구 다리 이게 거기다 써놔. 그럼 맞히나 안 맞히나.
나는 손만 찍어.
견딜 수가 없도록 괴로워도 슬퍼도
너 성수 저 18분 아니야?
노래 잘하네.
혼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성순아 돈 좀 많이 바쳐. 돈 좀 많이 바치고 그러니까 돈 좀 바치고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가며 비탈길 인생길을 거닐면서 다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혼자의 일생.
야, 저거
노래 너얘 뭐 찾아?
아니 나는 안 할 거야.
해.
저거 뭐지? 너 뭐지 나 그래. 소양강선 해줄게.
아니야.
다른 사람 해봐.
야, 노래를 좀 이쁜 노래 좀 해봐라.
아니,
이쁜 노래 해.
야, 너 기순열 노래 너무 잘하던데?
아, 빨리.
순열아 너 노래 한번 해줘라.
노래 뭐?
야, 너 노래 해봐.
별빛 같은 사랑 한번 해봐.
아니 자는 뭐지?
별빛 같은 사랑.
한 잔에 한
한 잔에.
아니.
아니야,
아니, 아침에 노래 하지 마.
그건 뭐야?
임영웅의 별빛 같은 사랑.
그래 해봐. 한번 해봐.
빨리 와.
똑같은 사람은 작아
그치.
아니요.
아니, 노래를.
별빛 같은 사람은 내가 할게.
빨리 그러니까 신청곡 바로.
나의 사랑.
너 빨리 해. 너도 하나.
우리 민선이 잘해.
갑자기 나를.
야, 네가 별빛 같은 사랑 그거 해. 내가 사랑은 널 도망가올게.
나는 알 수 없는 인생 걸 건데 이문세에.
아이씨, 알았어.
네가 너 팬이잖아.
아유, 다들 노래. 화장실 누가 다 갔다 왔어?
야, 이 아까 봐. 별빛 같은 인생 하게.
얘를 뭐 들어야 돼?
잘 좀 해요 좀.
알았어.
음정 박자 잘 맞추고.
잘 맞추지.
어.
어저께도
내가 잡아줄게.
응. 너 따로 하지 마. 나 혼자 할 거야.
데려버리지 내가 하면 또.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잘하네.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같아요. 놀리야지.
당신
그 노래 데리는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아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나는 모가지 해야 돼. 나는 이거를 사 이제 아침에 이걸 너는 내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야, 2절은 내가 할게. 너 참, 너 잘 못한다, 노래를.
아니 그게 아니라 얘. 아니 얘가 나를
아니 박자를
아니
너 음정 박자를 너무 못
넣으라고 내가
너무 못
아니
맞춰.
맞춰.
음다가 맞추는데 여기
야, 공부 좀 해, 공부 좀 해.
못 맞추라고 팬티를 올려. 나 잘하고 있는데 네가 그러냐.
너 조용히 해봐. 내가 해줄게.
알았어. 아이고 더워라.
이쪽으로 숨어야 돼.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아유, 배경이 좋네. 안 아니, 안 좋은 것보다 이게 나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이렇게 해야지. 맞지?
알았어, 알았어,
다시 해.
순열아, 순열아, 잘했으니까 저기다 10,000원 붙여.
다음에 다음에. 10,000원?
그래.
아우, 돈이 없네. 아우, 나 저번에 노래방 가가지고 100점 나와서 5만 원 붙였다.
잘했어.
돈이 없네. 알 수 없는 인생 한번 찍어줘. 이문세 알 수 없는 인생.
어디다 놔두더라?
한번 흔들고 가게.
됐다. 내 핸드폰.
네가 여백 한번 해봐. 나 할 줄 몰라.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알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그 시절이 지난 날이 그리워요. 오늘도 그저 그런 날이네요.
저다 찍어야 돼.
하루가 왜 이리도 빠르죠. 나 가끔은 거울 속에 비친 내가 무척 어색하죠. 정말 몰라보게 변했네요. 한때는 달콤한 꿈을 꿨죠. 가슴도 설레었죠. 괜시리 하얀 밤을 지새곤 했죠. 언젠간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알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그 시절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자, 끝내. 이제 1절만 1절씩.
휴지가 없다.
거기 저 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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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야 경란아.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양치했어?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야.
이었어 있기엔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는 없지만 영원을 태우리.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사랑해.
잘했어.
그대만 나 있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저기 가서 해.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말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영웅시대로서 이렇게
보금자리라고 그랬어. 어저께는.
그대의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영어는 밖에 없나 봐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아싸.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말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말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응.
당신만 있으면 돼.
이제 선생님이
영시대만 있으면 돼.
이거 그랬는데
그때 그랬잖아, 그지? 아이고, 배불러.
잘하네.
시절에.
어느 날 여고 시절
시절
우연히 만난 사람
만난 사람. 크게 크게.
잊지 말자 약속했던 우정의 친구였네.
수많은
세월이 말없이 흘러
여기가 다 죽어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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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아.
지난 날
지나간 여고 시절 조용히 생각하니 그것이 나에게는 첫사랑이었어요.
야, 이거 반짝반짝 돈다잉 이제.
돌아
어, 반짝반짝. 어. 어제는 안 됐거든.
세.
우리가 막 이렇게 했어.
아, 그래?
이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저희가 깜빡깜빡만 하는 거거든.
아니, 어저께도 이랬어. 그니까. 어저께도 이렇게 했어.
돌아가야 맞아. 여기서 했으면 좋았을 걸.
아니, 어제는 이런 것도 안 했어. 그냥 이렇게 우리가 돌렸다니까.
이게 빙글빙글 돌아야 되거든. 우리 여고졸업반 영화 보러 가지 않았냐 우리?
옛날에는 봤지.
수많은 세월이 말없이 흘러.
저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네.
딴딴딴 여고처럼
와, 좋다. 나와, 나와.
나가면 좋겠는데.
이 세상 모두 우리 거라면, 이 세상 전부 사랑이라면 날아가고파 뛰어들고파 하지만 우리는 여고처럼
아무도
누구도 몰라 우리들의 사랑 이야기. 뒤돌아보면 그리운 시절, 생각해보면 아쉬운 시간, 돌아가고파 사랑하고파 아 잊지 못할 여고졸업반.
야, 신유리가 한번 또 해봐봐.
친구야.
응.